예, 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9월 30일 월요일, 현재 시간은 오후 3시 42분입니다. 이제 9월달 월봉이 끝났다는 얘기겠죠. 한번 그래서 9월달 흐름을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나? 우리가 최근에 이 미칠 듯한 코스피 폭등과 반도체의 삼성전자의 랠리에 이 시장 흐름을 놓친 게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9월달에 있었던 일들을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8월 급락 이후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8월 급락 이후에 이제 그 시장 흐름이 어떻게 돼 있는지 큰 흐름을 살펴보자는 거죠. 월봉 보면서. 코스피를 먼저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요. 이거는 코스피 지수를 보진 않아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다 아시죠? 저는 코스피 지수는 보지 않고 코스피 선물 봅니다. 자, 코스피 선물 보시면요. 이게 월봉인데 어떻습니까? 이제 8월 달에 급락 나오고 나서 9월 달에 현재 양봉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좋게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죠? 이게 일봉 상황하고 월봉 상황하고는 분명히 좀 다르게 보입니다. 이게 일봉이고, 일봉을 좀 크게 보면 현재 이런 상황인 거고요. 그죠? 그리고 월봉을 크게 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이 좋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좋게 얘기할 수 있다면 선물 기준으로 해서 263 정도를 지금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년 가까이 263 정도에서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번 9월 달에 양봉으로 인해서 저기 263짜리가 살짝 붕괴가 되더라도 아, 여기 263은 지킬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을 보여준 게 9월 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이 18년 1월 달부터 해서 빠지는 이 하락 추세가 끝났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10월 달에 잘해야 돼요. 10월 달에. 10월 달에 연속적으로 이렇게 올라온다면 굉장히 좋은 거지만은 이렇게 올라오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10월 달에 음봉 나오면 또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겁니다. 10월 달에 음봉 나오고 하락 마감해버리면 분위기 굉장히 싸해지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10월 달에 음봉 나오니까 조심해라 라고 얘기하는 그런 취지의 영상은 아닙니다. 10월 달에 양봉이 나올지 음봉이 나올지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저도 몰라요. 그죠? 저도 모르지만 느낌상으로는 우리가 8월 달에 아주 거센 폭풍을 한번 만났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앞으로는 좀 좋은 일만 좀 가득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 여기 영상 위에도 써놨다시피 본 영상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10월 달에 봐야 돼요. 현재 뭐 9월 달에 최근에 올라오긴 올라왔지만 이 올라온 거는 결과적으로 8월 달에 급락에 따른 자연적인 반등 수준밖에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이제 좀 긍정적인 측면에서 좀 이제 좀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코스피를 구성하고 있는 우선 삼성전자를 보시면 근데 모양이 좀 다를 겁니다. 삼성전자 여기다 띄워놓고 보면, 자, 이게 둘 다 월봉인데요. 삼성전자 월봉, 선물 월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쨌든 차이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그 우리나라 시가총액 가장 큰 코스피에서 20% 지혼자 차지하고 있는 가장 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코스피는 얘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요렇게 나와 있는 하락 추세를 이미 극복을 했습니다. 하락 추세 극복했고요. 뭐 일봉상으로도 많이 봤죠. 우리 삼성전자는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47,500원짜리를 언제냐 9월 19일 날 장대양봉, 정확하게 얘기하면 9월 18일 날 장대양봉으로 이 자리를 넘어서서 안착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월봉으로 보나 일봉으로 보나 어쨌든 이미 그 하락 추세 극복하고 새로운 추세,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락 추세라는 게 저점이 낮아지고 고점이 낮아지는 게 하락 추세죠. 그죠? 저점 낮아지고 고점 낮아지고 하는 게 하락 추세인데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는 이제 추세 전환 완벽하게 됐습니다. 저점이 올라오고 고점도 높아지고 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삼성전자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선물이 10월 달에 이렇게, 하긴 뭐 모릅니다. 그죠? 10월 달에 삼성전자 많이 올랐다고 좀 10월 달에 철렁하면 또 코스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주도주인 삼성전자가 이미 상승 추세로 전환됐는데 코스피가 아래로 갈 가능성이 높을까요? 적을까요? 제 생각엔 코스피는 앞으로 위쪽으로 좀 올라와 줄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도 살펴볼게요. 근데 똑같아요. 하이닉스도 똑같아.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더 강하면 강했지 삼성전자보다 약하진 않으니까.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뭐 이미 일봉으로 보나 뭐 월봉으로 보나 상승 추세로 이미 들어선 지 오래됐죠. 그죠? 상승 추세로 들어선 지 오래됐습니다. 서서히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다? 목표치는 전고점까지 보셔야 됩니다. 큰 상황으로 보면요. 뭐 물론 10월 달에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10월 달에 뭔 일이 생겨서 뭐 많이 올랐다고 해서 9월 달에 많이 올랐으니 10월 달에 조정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뭐 이미 큰 추세, 대세는 이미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상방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드디어 몇 년 만에, 한 1년 반 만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뭐 아무튼 9월 달에 이 드릴 수 있는 긍정적인 얘기들은 어쨌든 반도체, 우리나라 업종 대표주, 반도체 업종 대표주 두 종목은 이미 9월 달에 어떤 중요하게 넘어야 될 자리를 돌파 안착했다는 게 이제 9월 달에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 업종들을 심심해서 이렇게 좀 찾아봤는데요. 코스피, 그죠? 코스피 업종 종목으로 보면은 코스피 종합지수는 이렇습니다. 코스피 종합지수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꺼지고 있어서 아직까지 이 하락 추세를 전혀 극복하지 못한 상태죠. 코스피 지수입니다. 이거는. 코스피 지수가 이 모양이고 코스닥 저기 선물이 이 모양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중소형주로 돈이 안 간다는 얘기죠. 그죠? 선물은 대형주 200개만 선정해서 이 나오는 지수고, 코스피 종합은 저기 900 몇십 개의 그 현물 종목만 해서 나오는 지수기 때문에 어쨌든 보시면 딱 봐도 코스피 종합지수가 훨씬 약합니다. 선물에 비해서요. 이렇다는 얘기는 일단 최근에 대형주, 그죠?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선물이 이렇게 안 빠지고 버티고 있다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현물은 좀 약하지만은 뭐 반등 시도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죠? 코스피도 앞으로 뭐 10월 달에 좋을 거다라고 장담을 할 수만은 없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쨌든 코스피하고 뭐 코스닥 뭐 둘 다 이런 애들은 보시면은 어쨌든 8월달까지 빠졌던 그 급락, 1년 반가량의 급락에서 아직 그 여파에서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벗어나려고 애를 쓰고 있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이런 우리 주도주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들은 이미 지네 혼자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서 상승 중이고요. 참 버릇이 없습니다. 참 시장 안에 속해 있는 이 두 종목 지들만 잘났다고 얘네만 올라가고 있으니, 제가 그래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계좌에 없으면은 아, 저거 지수는 오르는데 내 종목은 안 오르네 하면서 소외감 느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업종 지수들 보면 다 비슷하고요. 삼성전자가 포함된 전기전자, 코스피 전기전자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고, 근데 문제는 이거만 오른다는 거예요. 뭐 그 외에 금융업, 화학, 뭐 의약품, 증권 이런 애들 대부분 안 좋습니다만, 그나마 조금 투자를 할 수 있는 업종군들, 그나마 좀 돈이 들어가고 있는 종목들이 있다면은 제가 봤을 때 운수장비하고 증권이 그나마 조금 어떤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증권업종 워낙 오랜 기간의 장기 침체에 시달려서 사실 이번에 지수가 8월 달에 급락을 했지만은 뭐 추가적으로 지가 더 급락한 건 없고요. 왜냐하면 이미 박살 나 있기 때문에, 이미 2007년부터 12년간 박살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8월 달에 급락한다고 해서 뭐 추가로 더 박살 나지는 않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예상외로 증권업종이 좀 선방을 하고 있고, 그게 사실 저도 좀 의아한데요. 운수장비죠. 현대차, 기아차, 뭐 현대모비스 이런 친구들입니다.
예상 외로 운수장비들이 좋아요. 사실 근데 저도 좀 작년에만 해도 현대차 뭐 안 좋다, 현대차 살 필요 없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뭐 물론 여전히 똑같습니다만은 근데 뭐 그렇게 완전히 안 좋게 얘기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보니까 뭐 들고는 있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 예, 그 정도로 좀 생각을 좀 바꿨습니다. 물론 여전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 특정 그 돈이 이익이 나는 특정 업종들, 반도체만 강하지, 사실 생각해보면 자동차 업종이 요즘에 이익이 잘 납니까? 그렇진 않죠. 이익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이익이 잘 나지도 않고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비해서 수급 약한 종목을 굳이 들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뭐 아무튼 운수장비가 2011년부터 해서 작년까지 빠지고 나서 갑자기 어쨌든 어느 정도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방금 전에 발견해서 일단 언급을 드립니다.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더 좋은 종목 많기 때문에. 이제서야 이평선, 그러니까 아직도 이평선이 역배열인 놈하고 이평선이 정배열인 놈하고 당연히 정배열인 놈을 하는 게 맞겠죠. 경제적인 측면에서. 그래서 아무튼 운수장비 친구들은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코스피가 16년, 17년 대세 상승하는 사이에 박스권 나왔고, 그리고 시장 꼬꾸라질 때 한 번 더 같이 꼬꾸라졌기 때문에 이 2011년부터 나왔던 이 운수장비 업종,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등 이런 애들의 조정은 어느 정도 이제 끝난 게 아닌가, 저점 정도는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뭐 금융위기가 왔다, 뭐 2021년 뭐 이런데 금융위기가 왔다, 금융위기가 와서 만약에 이 운수장비 업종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꼬꾸라진다면은, 그렇다면 아마 다음번 이런 자리에서는 다음번 차기 주도주로서 좀 어느 자격이 좀 갖춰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게 먼 미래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대충 들으세요. 만약에 금융위기가 와서 이게 한 번 더 저점이 낮아져서 폭락이 또 나온다면은 그때는 제가 봤을 때 거의 뭐 진바닥에 가까운 2008년 금융위기 때와 같은 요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말 그대로 두루뭉술하게 큰 그림만 한번 꿈꿔보는 거예요. 그렇고 뭐 코스닥 시장, 그죠? 암울합니다. 코스닥 시장 암울해요. 9월 달에 코스닥 시장 좀만 보고 마칠게요.
이게 보시다시피 8월 달에 이 사이드카가 나오면서 폭락을 했었죠. 그리고 아래 꼬리가 달렸는데 제가 8월 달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9월 달에 지수가 많이 오르기보다는 9월 달에 다시 한번 이 저점 자리를 터치하면서 이렇게 테스트하고 나서 올라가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8월 달에 너무 하락이 역대급으로 강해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반등이 쭉 나와서 쭉 올라가 버렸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이 10월 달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면 이 당시 8월 초반에 나왔던 이 저점 자리를 어이없게 10월 달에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갔다 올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흐름이 다시 한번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을 좀 생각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불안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불안해. 그 8월 6일 날 나왔던 저점을 너무나 쉽게 그냥 여기가 저점이다 그러고 나서 지금 너무나 쉽게 올라간 경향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불안합니다. 이번에 나온 저점에 대한 여기가 저점이겠거니 하긴 하는데 반등 나오는 과정이 좀 너무 좀 급하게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10월 달에 코스닥 쪽은 분위기가 한 번 더 싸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듭니다. 코스닥 150을 봐도 그렇고 뭘 봐도 그렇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시장에서 IT 하드웨어는 굉장히 좋아요. 네, IT 하드웨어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반도체 업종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솔직히 다 그냥 비리비리. 결론적으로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좀 정말 잘 갈 놈들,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반도체 친구들만 선별적으로 1년 반의 조정, 1년 반의 하락을 끝내고 상승 아예 대세 상승으로 좀 전환됐다고 좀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상승 추세로 좀 돌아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나머지 기타 업종들과 지수는 아직도 어쨌든 그 8월 달에 급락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게 결론적으로 9월 달 마감 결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 앞에 공사장이 있어갖고 더럽게 시끄럽네요 진짜. 저 민원 넣어버릴 수도 없고 민원 넣어봐야 효과도 없을 거고, 창문을 닫아놓고 녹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하여튼 녹화하면서 머릿속으로 욕이 몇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무튼 9월달 마감 시황 여기까지 하고요. 10월달에도 우리 성투하도록 합시다. 녹화 여기서 마칠게요.